골드윙 안드로이드 오토 오류 때문에 영상 한번 남겨봅니다. 전원을 켜고요. 이 상태에서 세나 전원 버튼을 켰습니다. 지금 모드는 오디오 모드는 스피커가 아니라 헤드셋 모드. 소스로 한번 들어가요. 오토 연결됐죠? 자, 스피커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잘 나오죠? 자, 헤드셋 한번 제가 써볼게요. 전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네, 지금 전화를 걸고 있고 소리는 납니다. 제 목소리가 그쪽에서 들리는지 확인 전화는. 여보세요? 예, 예. 아, 네, 잘못 걸었다. 다시 전화할게요. 나중에 할게요. 예. 자, 요 전화 통화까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꺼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이제 스피커 모드로 바꿔놓고 다시 전원을 켜고 똑같이 세나를 연결을 해 볼게요. 이 세나가 안 켜지면 작동 안 하거든요.
예, 처음에 시작은 항상 라디오로 시작됩니다. 헤드셋 미연결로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불가. 분명히 연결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기다려 봐야 돼요. 이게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자, 블루투스는 연결돼 있어요, 지금. 안 되죠. 여기서 세나를 다시 껐다가 켜볼게요. 예, 다시 껐다 켰습니다. 예, 아직까지 그 미연결로 시작 불가도 계속 뜨죠. 분명히 들어왔습니다. 예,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예, 드디어 연결됐네요. 꼭 한 번씩 이 상태에서 헤드셋으로 바꾸고 또 전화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만만하게 전화할 때가, 잠깐만. 여보세요? 다리 좀, 무릎 좀 어때? 아이, 괜찮나 싶어서 확인 전화 했지. 응. 오늘 뭐 먹을 건데? 오늘 수요일 날 뭐 먹을 건데? 알았어, 끊을게. 네, 일단 전화는 잘 되네요. 네. 다시 한번 꺼보고, 이게 지금 헤드셋 모드로 바뀌어 있어요. 예, 세나는 지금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는 껐는데 지금은 세나 켜져 있는 상태예요. 과연 한 번에 연결이 될까요? 헤드셋 미연결로 안드로이드 오토 시작 불가되죠. 이게 세나를 켜놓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들어오다가 나중에 이제 연결되는 것도 있는데, 그때 헤드셋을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껐고요. 다시 켤게요. 예, 다시 켰습니다. 요, 들어왔죠, 지금? 예, 라디오가 헤드셋으로 소리가 지금 나고 있고요. 예, 이렇게 되면 제대로 연결된 거고, 예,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 결론은 이제 헤드셋 모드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시작이 되면 한 방에 잘 연결이 되고, 음성 통화가 약간 좀 뭐랄까 오류가 적은 것 같아요. 일단 이렇습니다.